오늘 설립 5주년 맞이하여서 준비한 말씀은 눈물만이 세상을 살립니다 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눈물이 너무 많았습니다. 제 별명이 눈보인데 눈이 컸다 그래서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제가 태어났는데 사남 1년대 저희 집이 너무 가난하니까 저희 고모부가 한남동에 있는 미군 집에 저를 입양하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우리 아기를 낳고 보니까 너무 동그라서 버릴 수가 없어서 데리고 살기로 했답니다. 방학동 7번지, 옛날 미원회사 있던 자리, 방학역 뒤에. 그래서 형들은 저한테 주워온 놈이라고 했습니다. 버릴 자식인데 주워올 놈이라고 놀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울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가 7살에 암에 투병해서 복수가 차서 배가 이렇게 불렀는데 집은 도봉동인데 교회는 방학동까지 산을 넘어 다녔습니다. 은성교회라는 곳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아버지가 그러시는 거예요. 1,000만 원만 있으면 내 이 병 고칠 수 있다고. 그래서 30분을 걸어서 저 혼자 7살에 교회를 다녔습니다. 산을 넘어가는데 제가 어디를 봤을까요? 땅만 보고 갔습니다. 하나님 1,000만 원 주게 해주십시오. 가는 길에 교회 갈 때까지 하나님 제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다시 거기서 우리 집으로 올 때 이번엔 내가 교회에서 기도했으니까 1,000만 원 주시겠지. 또 땅을 보고 걷다가 봐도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울었습니다. 그것만 하면 괜찮은데 우리 고모들, 우리 할머니는 자식들 4명이 다 학교를 다니는데 저만 유치원이죠. 유치원도 안 다녔지만 어머니는 원잡, 투잡, 쓰리잡 맨 마지막에 병원에서 피 묻은 것을 닦으면서 새벽 2시, 3시에 오면서 그렇게 사시는데 아픈 아버지를 돌보지 않는다고 할머니와 어머니, 고모들이 와서 우리 어머니를 엎어뜨려 놓고 발로 밟고 때렸습니다. 그래서 또 울었습니다. 죄 없는 우리 엄마 왜 괴롭히는가? 그렇게 제 어린 시절은 지나가고 이제 중학교 3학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자꾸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지금 눈을 감고 기도하고 있는데, 입으로는 회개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지기도하는 내 모습을 어떻게 볼까? 새벽 기도는 5시 반에서 6시면 다 봉고차를 타고 가는데 나는 기도할 게 많은데 봉고차를 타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한쪽에서는 생각의 죄를 범하고 있는 내 자신을 보면서 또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내 죄의 연체료는 계속 더불어 나는 내 모습을 보면서 너무 눈물이 났습니다. 아무리 내가 기도한들, 아무리 무릎 꿇은들 그 죄는 사해지지 않겠구나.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는 죄 짓지 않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했습니다. 용서함을 받고 너무나 기뻤는데 학교에 가보니까 또 범죄하게 됩니다. 축구를 하는데 나에게 패스를 안 하는 그 친구가 너무 미운 거예요. 야, 이 섹스야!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입으로 범죄해버리는 겁니다. 보지 말아야 될 거 친구들이 본다고 같이 보고 재밌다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어떡합니까? 정말 떼야 됩니까? 또 내 죄는 하루가 지나서 봤더니 이렇게 연체료가 쌓여서 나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여러분, 바로가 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줬습니까? 아들을 잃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나는 죽어도 내 자식 죽는 꼴은 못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뭐죠? 자식 죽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시기 위해서 바로의 아들들, 장자들을 다 죽여버리십니다. 그래도 우리는 죄가 얼마나 많은지 회개하지도 않고 또 범죄하고 또 범죄하니까 하나님 이번에 어떻게 하세요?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십니다. 내 아들을 죽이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보다 더 소중한 내 아들이야. 자식 버리는 부모 없고 자식 때문에 죽는 부모는 있어도 자식 죽이고 나 사는 부모는 없는데 하나님은 자식을 죽이고 나를 살리시기 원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신다는 걸 알았더니, 그 눈물을 흘렸더니 이제 나의 삶의 방향이 확실해졌습니다. 정확해졌습니다. 바로 어디입니까? 공무직, 회사원, 사업가가 아니라 나는 직업 중에 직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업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작업, 하나님이 일하실 업을 가진 하나님의 사명자로 살아야 되겠다는 확신이 섰습니다. 여러분, 회개하고 용서받으니까 나의 걸어갈 길이 분명해졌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자리에 연연합니다. 내 아들 좋은 자리 갔으면, 좋은 곳 시집 갔으면 생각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길 원해요? 내가 하나님으로서 어떠한 자리에서 어떠한 사명을 감당할까를 보십니다. 그래서 요셉이나 다니엘이나 죽음의 위기에서 감옥에서도 항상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니까 하나님이 이걸로 쳐주세요. 이게 저 같지 않습니까? 배 나오고 키 작고 <laughs> 저 같지 않습니까? 어딜 가나 감당하는 힘을 줍니다. 이따가 특송할 우리 한나의 자매, 제가 4년 전에 영평 군인교회에서 봤습니다. 오빠가 장구를 치고 같이 부르는데 그때 부른 찬양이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그 찬양을 또 하나의 사랑을 원하시면입니까? 근데 그 찬양 뒤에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태초부터 지금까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또 다른 하나의 열매를 오늘 우리를 향해서 계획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열매를 자라게 하고 싹 틔우게 하고 열게 할 수 있는 것은 눈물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내가 밤마다 울어서 내 침상이 눈물로 젖는다고 시편 6편에 이야기했습니다. 5년 동안 더디고 외롭고 힘든 시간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같이 고생하면서 보냈습니다. 제 앞에서 눈물을 흘리신 분들 보면서 마음도 아팠습니다. 사업의 실패, 어려움, 관계의 문제, 깨진 관계의 문제 때문에 어렵고 배신당해서 어렵고 힘든 분들 다 만났습니다. 그 눈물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무릎 꿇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주보에 썼듯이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가 되고 싶습니다. 예레미야서가 얼마나 깁니까? 52장인데 내용이 길어서 제일 깁니다. 거의 이사야보다 버금갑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눈물의 노래 예레미야 애가를 씁니다. 그런데 뭐래요? 도무지 나를 위로할 자가 없다고 한탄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눈물을 하나님 앞에 흘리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눈물을 하나님 앞에 흘려야 사람들 앞에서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눈물 흘렸던, 흘려도 흘려도 갚을 수 없었던 16살 어린 소녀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우리 오직예수교회 성도님들, 또 CCC 우리 형제들, 또 오늘 특송하는 우리 한준희 장로님 가정 모두가 눈물로 다시 우리의 사명의 길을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눈물로 물을 주고 눈물로 양분을 주고, 그래서 가슴에 일어난 내 눈물이 눈을 통해서 나오고 내 뺨을 흐르고 내 입에서 사라질 때까지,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요한계시록 21장에 너의 눈물을 닦아주리라 말씀하신 그 약속 믿으면서 우리 앞으로의 오직예수교회 5년은 눈물로 이 땅을 적셔서 살리는, 세상을 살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